악성 봇에 감염된 피씨를 해커가 제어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으로 악성 봇이 해커의 제어 서버에 연결 시도 시 특정 서버로 우회 접속하도록 해서 해커의 악의적인 명령을 전달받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자, 얘는 우리 그 교재 사백이십 페이지에 보면은 여기 디엔에스 보안이 있는데요. 여기서 디엔에스라고 하는 거는 네트워크에서 자, 도메인이나 호스트 이름을 숫자로 된 아이피 주소로 바꿔주는 거. 즉, 우리가 기억하는 거는 네이버나 다음이죠. 그런데 그거 가지고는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걔를 이렇게 아이피 어드레스로 바꿔줘야 돼요. 자, 요게 바로 디엔에스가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이제 우리가 자, 요게 이제 뭐 네이버나 다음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접속을 한다 했을 때, 자, 내 피씨에 보면은 요게 그 제어판이죠. 자, 제어판에 요게 지금 내, 내 피씨에서 만드는 요거 그 이더넷 프레임인데 요걸 다 채워야 돼요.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 자, 기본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거는 자, 요 아이피는 나랑 붙어 있는 첫 번째 라우터를 기본 게이트웨이라고 하고, 요거는 이제 적어줘야죠. 요 아이피는. 자, 그러고 지금 자, 여기 이렇게 붙어 있고, 자, 처음에 뭐 보내는 사람의 포트 넘버나 받는 사람의 포트 넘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사 계층에 티씨피 헤더에 붙어 있고 인터넷을 한다. 그러면 뭐 그냥 팔공이겠죠? 팔공팔공. 자, 그렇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삼 계층에서 붙는 아이피 어드레스, 즉 보내는 사람의 아이피 어드레스는 이거죠? 보내는 사람의 아이피 어드레스. 자, 그 다음에 요거 받는 그 웹서버의 아이피 어드레스를 여기에다가 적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네이버나 다음이에요. 그래서 모르니까 뭐예요? 물어봐야죠. 누구한테 물어보냐? 여기 디엔에스 서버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디엔에스 서버를 두 개를 세팅해 두죠. 그래서 그 두 개 세팅해 놓으면요, 둘 다 물어봐요. 물어가지고 자, 네이버나 다음에 아이피 어드레스를 받아와서 여기 수신자 아이피에다가 세팅을 딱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 계층에 보면은 여기 그 맥 헤더를 붙이는데, 여기서 맥이라고 하는 거는 자, 보내는 사람의 맥 어드레스는 내 피씨에 붙어 있는 랜카드의 MAC address, 그 다음에 여기 받는 사람의 MAC address는, 자, 얘는 여기 지금 데이터 링크죠. 지금 여기 보면은 이름이 데이터 링크예요. 자, 링크라고 하는 거는 장치와 장치 간을 자, 링크라고 하고요. 즉, 요게 링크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수신자 MAC address는 나와 붙어 있는 요 라우터에 꽂혀 있는 랜카드의 MAC address를 알아서 걷다가 세팅해 줘야지 이게 다 이제 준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이제 그 어떻게 아냐 하면은, 자, 내 피씨에 전원을 키면은 얘는 무조건 에이알피 해요. 누구한테? 얘한테. 즉 물어보는 거죠. 자, 너의 MAC address를 알려달라 해가지고, 자, 나랑 붙어 있는 이 장치의 MAC address를 알아요. 그러면은 자, 요, 요걸 좀 더 간단하게 하면은 요 인터넷 상에는 이렇게 수많은 라우터가 물려 있겠죠. 그러면은 자, 요 라우터들도 전원을 킬 때 에이알피 해가지고 서로 다 아는 거예요, 이거를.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모든 항목이 세팅되면은 이제 요거 다시 하면은 요 디엔에스 서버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두 개를 세팅해 놓으면요, 물어볼 때 둘한테 동시에 물어봐요. 그러면은 자, 얘가 이렇게 응답하겠죠. 이때 자, 먼저 응답하는 것만 받고요. 자, 늦게 오는 거는 그냥 무시해 버려요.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보통은 그냥 요거 하나만 적어도 충분한데 그냥 두 개 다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 좀 더 빨리 하려고 해서 이렇게 자, 하나만 적어도 충분하다. 그리고 이 디엔에스가 하는 거는 도메인 명에 해당하는 아이피 address를 관리해 주는 게 바로 디엔에스 서버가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본 게이트웨이, 즉 내 피씨랑 붙어 있는 첫 번째 라우터의 아이피, 그 다음에 디엔에스한테 물어 가지고 받아와서 요거 이더넷 프레임을 다 채우면은 인터넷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그 웹서버가 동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 자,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자, 사백삼십육 번에서 요거는 뭐냐면은 그 사 번에 있는 디엔에스 자, 싱크홀에 대한 설명이에요. 즉 여기서 싱크홀이라고 하는 거는 뭐 계속 빠지게 하는 거, 그게 이제 싱크홀이죠. 즉 그 해커로부터 조종 명령을 받지 않도록 하는 거. 그래서 자, 요 해커가 여기서 그 조종 명령을 보낼 때 요거를 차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그 조종을 못하게 하는 거, 즉 해커가 좀비 피씨를 조종을 못하게 하는 거, 자, 그것들을 어, 디엔에스 자, 싱크홀이라고 하고요. 요따가 아예 그 키사가 딱 만들어 놔가지고 그쪽으로 다 그냥 그 보내버리는 거죠, 뭐. 네, 그래서 얘는 예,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백삼십칠 번을 보면요. 자, 디엔에스 공격 유형은 무엇인가? 그래서 해커가 디엔에스 서버를 해킹하거나, 즉 해커가요, 요거를 지금 그 해킹한 거예요. 디엔에스 서버를 해킹하거나 패킷을 조작을 해서 특정 도메인에 대응하는 아이피 주소를 해커가 원하는 아이피 주소로 위조하는 방법이, 자, 요거는 답이 두 개예요. 즉 디엔에스 spoofing이나 또는 삼 번 디엔에스 하이제킹이나 어, 이거는 다 정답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사백 여기 계속 볼게요. 여기 디엔에스 spoofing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요거 spoofing은 뭐 속이다, 뭐 그런 그 의미거든요. 즉 디엔에스에서 그 리턴 값이 오는 거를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 디엔에스 spoofing은 사용자가 질의한 도메인 이름에 대해서 서버에서 응답하는 아이피 주소를 변조해서 사용자가 잘못된 사이트, 즉 해킹 사이트로 접속을 유도하는 것, 그거를 디엔에스 자, spoofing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방법에는 자, 직접 해커가 디엔에스 서버를 해킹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디엔에스 요청 응답 변경 공격이 있는데 요새는 이게 대부분이고요. 자, 초기에는 디엔에스 서버를 해킹하는 것도 있었는데 요새는요, 디엔에스 관리를 워낙에 철저하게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그 이유가 피해자가 이 디엔에스 관리 업체를 막 고소하고 하잖아요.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대부분 요런 거가 많이 발생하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먼저 자, 초기에 디엔에스 서버를 직접 해킹하는 방법은 뭐 이런 거죠, 뭐. 자, 요게 은행 사이트예요. 뭐 우리은행, 신한은행. 그러면은 자, 내가 이제 오랜만에 그 은행 사이트에서 자, 인터넷 뱅킹을 한다. 그러면은 자, 무조건 디엔에스한테 query 해가지고 뭐 신한은행이나 우리은행의 아이피 어드레스를 받아오는 건 아니고요. 그 이유가 매번 요 그 네트워크를 갔, 갔다 와야 되니까 이게 좀 붐비겠죠. 그래서 처음엔요, 자, 먼저 내 그 피씨에 디엔에스 캐시에 그 은행 사이트에 아이피 어드레스가 있는지 확인해요. 그래서 있으면은 갖다 쓰고 없으면은 없으면은 그 다음 하는 게, 자, 내, 내 그 피씨에 있는 그 호스트 파일 있죠? 그 시스템 밑에 윈도우 삼십이 밑에 있는 그 호스트 파일 확인해 봐요. 그래서 자, 거기에 등록돼 있으면 쓰고 없으면은 없으면은 그제서야 디엔에스에 세팅되어 있는 요 아이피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제 물어가지고 요 아이피를 받아와서 인터넷 뱅킹을 딱 하겠죠. 그래서 요거 채우는 거죠. 요거 수신자 아이피를 채워서 인터넷 뱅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해커가 어떻게 디엔에스를 직접 해킹하냐 하면은, 자, 요게 정상 사이트예요. 그리고 얘가 해커예요. 그러면은 해커가 정상 사이트와 똑같은 가짜 사이트를 만들어요. 이건 뭐 금방 만들죠. 그 이미지만 캡처 떠가지고 만들면은 뭐 하루면은 이거 만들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 요 해커가 요 은행 사이트 있잖아요. 자, 원래 요 아이피는 요 아이피겠죠. 그런데 이거를 해킹, 요거 해킹 해가지고요, 요 아이피를 가짜 사이트의 아이피로 딱 바꿔버리는 거예요. 자, 바꾼 다음에 이 사실을 모르고 이용자가 물어보겠죠? 뭐 우리은행, 신한은행. 자, 물어보면은 이 디엔에스가 요거 해킹 사이트의 아이피를 알려주겠죠. 그러면은 바로 가짜 사이트로 딱 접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용자는 똑같아요. 뭐 어차피 뭐 디자인 똑같고 이미지 똑같고, 그런데 접속하자마자 다짜고짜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막 나오겠죠. 그래서 입력하면은 털리는 거예요. 자, 이게 디엔에스 서버를 직접 해킹하는 방법이고요. 요새는 이 업체가 워낙에 철저하게 관리해서 이런 경우는 이제 거의 없, 음, 없죠, 이제. 예. 자, 없고. 자, 그래서 이제 요새는 뭘 많이 하냐면은, 자, 디엔에스 요청 응답 변경 공격을 많이 합니다. 자, 그 이유가 요 사용자가 요렇게 디엔에스를 보통 이제 두 개를 다 세팅하죠. 하는 이유가 둘한테 동시에 이걸 물어봐요. 어차피 똑같으니까 둘한테 동시에 물어가서 먼저 답변이 오는 거를 받고 뒤에 오는 거는 그냥 무시해버려요. 자, 요걸 이용한 건데, 받아가지고 요거 수신자 아이피를 채우겠죠. 자, 그러면은 자, 원래 정상은 그냥 물어가지고 이쪽으로 접속하겠죠. 예. 해가지고, 자, 얘가 물어서 응답이 오면은 뭐 뒤에 오는 거는 무시하고, 그래서 어, 요거 정상 사이트로 가서 인터넷 뱅킹 하겠죠. 그런데 자, 응답 변경은요, 보통 요 해커가 요 타겟과 이게 더 가까워요. 이게 거리가 근처에서 하겠죠. 근처 사무실, 뭐 옆 사무실이든 하다 보니까 얘가 이제 물어보면은 그 디엔에스 서버가 응답하기 전에 요 해커가 잽싸게 그 잘못된 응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타겟은 뭐, 뭐 당연히 뭐 이게 얘가 물론 뒤늦게 오지만은 늦게 오는 거는 무시하죠. 물론 뭐 얘도 그냥 무시해버리고. 그래서 잘못된 아이피, 즉 가짜 사이트로 접속을 하면은 하면은 뭐 다짜고짜 계좌번호와 패스워드를 달라고 요구하겠죠. 그러면 이제 그 받아가지고 얘한테 주는 거죠. 요게 바로 디엔에스 요청 응답 변경 공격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하는 거는, 자, 공격자는 타겟이, 자, 해커가 타겟이 지금 디엔에스 서버 query 날렸네 를 딱 확인하는 순간에 요거, 자, 스위칭 환경이 그 근처 있잖아요. 같은 랜 환경 뭐 인 거잖아요. 그래서 공격 대상이 먼저 이게 보내서 이거 처리하는 거. 네, 그게 바로 요청 응답 변경이에요. 자, 그래서 사백삼십칠 번은 이렇게 하는 거는 뭐 디엔에스 spoofing 뭐 같은 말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에 디엔에스 hijacking 이란 말도 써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자, 답이 두 개고요.